분위기는 무슨 도서관 같이 생겼네. 우선 여기에 반짝반짝 빛나는 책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작은 지도 제작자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죠? 자연림으로부터 나온 후 작은 지도 제작자는 나무 사이에 숨겨진 수상한 건물에 이르렀다. 응? 소녀는 호기심을 따라 안으로 들어왔고 눈에 보이는 첫 번째 책을 집어들었다. 잠깐만, 이거 뭔가 <laughs> 내 이야기 같은데? 아, 이거 자의식 과잉인가? 바로 그때 이야기꾼이 들어왔다. 어! 진짜 들어왔어! 아, 망할 책이 거기 있었구만. 종일 찾아다녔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몰래 책을 읽어서 죄송합니다. 좋은 책이지 안 그래? 너무 흥미로워서 내려놓질 못하겠더라고. 그리고 책을 내려놓으니 어디다가 그 책을 놓는지 모르겠는 거야. 유령백합, 곰의 포옹, 방구 끼는 양, 정말 멋진 모험이야. 점점점. 확실히 넌 보는 눈이 있어. 이야기 오두막에 온 걸 환영한다. 아, 여기는 이야기 오두막이라고 하는 장소인가봐요? 여기는 찾기 어려운 곳이지. 지식을 찾는 사람이어야만 해. 나는 이야기꾼이다. 그리고 이 독특한 도서관을 관리하지. 여기가 꽤 마음에 들 거다. 우리 이야기는 항상 바뀌고 있거든. 사실 최근엔 더 빠르게 바뀌더라고. 난 책을 분류하던 중이었지. 그런데 이 낡은 뼈마디가 휴식을 좀 달라고 하더라고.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여주마. 갑자기요? <laughs> 아, 우선 한번 따라가 볼게요. 여기가 오두막의 사막실이란다. 아, 사무실이 아니고 사막실? 디저트실이랑 헷갈리면 안 돼. 아쉽게도 그건 아직 건설 중이거든. 내가 말한 것처럼 각 방에는 세상의 특정 지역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담고 있지. 최근에 이 방에 좋은 책 하나를 찾아 읽고 있었어. 할머니 하나가 손녀를 사막에서 찾는 내용이었는데, 어! <laughs> 우리 할머니야 설마? 괜찮지 안 그래? 소문이 참 좋아. 책을 내려놓으니 그 할머니가 조금 힘이 빠진 것 같더구나. 어? 배움에 대한 너 열정이 보이는구나. 호기심에 다시 젊어지는 느낌이야. 에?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럼 가보렴. 이런 책들을 찾아봐. 난 작물실에 있으마. 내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거라. 아, 알겠습니다. 여기는 뭔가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곳인 것 같죠? 잠깐만, 우선 우리 할머니에 대한 얘기를 해줬거든? 사막은 가혹한 곳이었지만 그런 어려움에 굴하지 않은 유목민들의 고향이었다. 움직이는 모래는 살아있는 것처럼 식물과 동물들을 현혹했다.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잠깐만! 주름이 자글자글한 한 노파 하나가 손녀를 찾아다녔대. 할머니! 할머니도 저를 찾고 계셨군요. 소녀와 노파는 폭풍우에 갈라섰으며 서로 다시 만날 고대하고 있다. 맞아. 자, 그러면 다른 거. 목적지 사막. 이건 또 뭐냐?
눈이 닿는 곳 어디든 모래가 가득했다. 이것도 그냥 사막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고요. 잠깐만, 우리 할머니 얘기는 없나? 우리 할머니 얘기는 없어. <laughs> 잠깐만, 여기는 지금 1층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있는 책장은 읽을 수가 없는 것 같죠? 잠깐만, 잠깐만. 이 옆방도 있는 것 같거든? 뭐야? 이 옆방이 안 들어가지네? 이거 설마 또 지도를 이용해야 되는 건가? 잠깐만요. 우선은 지도를 이렇게 이용해서 뭔가 조금 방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 자, 이렇게 하면 이어지는 거 아니야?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어서 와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책을 읽으면서 지금 이 아저씨와 대화하고 있는 건가? 숲속 깊숙이 아무도 기억 못하는 구석에 이야기 오두막이 있었다. 이 특별한 건물은 찾으려고 하면 찾기 어렵지만 그런 마음을 막지 않으면 찾기 쉬운 곳이다. 아, 이거는 이야기 오두막에 대한 이야기네요. 잠깐만. 오, 이것도 뭐 별다른 이야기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 2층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서 와라. 작문실에 온 걸 환영한다. 너의 모든 이야기가 여기서 만들어지지. 나도 어떻게인지는 모르지만 일부러 숨기는 것도 아니야. 나도 이유를 모르지. 아무도 몰라. 아, 이렇게 자동으로 여기 타자기에서 이야기가 만들어지나 봐. 저쪽에 모시기가 책을 찍어내지. <laughs> 언제부터 그러는지 나도 몰라. <laughs> 내 직업은 이야기를 보는 거야. 그거면 충분하지. 와, 완전 좋겠다. 그냥 이 오두막에 틀어박혀갖고 맨날 맨날 뽑혀져 나오는 재밌는 이야기들만 보면 되나봐요. <laughs> 아, 이 직업 혹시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이런 꿀직업 나도 가지고 싶은데. 잠깐만, 이야기 오두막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여기서 알아보도록 하려고. 알겠습니다. 자, 좋아. 그러면은 여기를 뒤져서 저 할아버지의 자리를 빼앗을 <laughs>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요. 하늘 위 관찰자들. 하늘의 관찰자들은 세상을 다스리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땅을 기록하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잊혀진 변화를 적어둔다. 어? 잠깐만! 이들은 비공정으로 여행하며 조용히 하늘 끝에서 아래를 관찰하고 땅 위에 사람들을 건드리는 경우가 적다. <laughs> 이것도 뭔가 내 이야기 같은데? 이들의 항해 능력은 비할 데가 없으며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지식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뭔가 하늘에서 온 관리자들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잠깐만. 여긴 또 뭔가가 없고, 이건 뭐냐? 뭔가 궁금한 게 생기면 책에게 물어보도록 해. 아니, 책에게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 문이 궁금한데 이 문은 지금 안 열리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새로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있고, 탁자 위에 책이 펼쳐져 있어. 근처에는 타자기가 착실하게 알아서 소리를 내고 있어. 으시시해 하면서 지금 이거를 구경을 했죠. 자, 그럼 이 옆방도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옆방. 마법 신발에 대해서 초원인들은 식물을 영리하게 사용하는 것으로 자신들의 삶을 끝없이 개선하는 방법을 찾아냈대. 자, 잠깐만. 각기 다른 고무 식물을 혼합해 이들은 새로운 종류의 신발을 발명해냈다.
자, 마법 신발은 어떤 발의 크기가 얼마나 되든 늘어들고 줄어들고 뭐 달리기 속도도 늘어나고 짱짱맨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잠깐만. 초원 어딘가에 있는 이야기 오두막의 2번 지하실? 어? 이 신발! 내가 가져간다면 어떻게 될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옆에 있는 것도 읽어볼게요. 자연에서 살아가는 유목민들. 이 사람들은 그 양 키우던 사람들이랑 뭔가 비슷한 것 같죠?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자, 잘 자렴 졸린 양아, 붉은 악마를 위한 동정, 어쩌고저쩌고, 강가 스타일, 신감자 발라드, 민요, 뭐 등등등. 이건 그냥 노래에 대한 기록인 것 같아요. 별다른 건 없네, 여기는. 자, 여기는 2층이라고 되어 있고, 잠깐만. 2층. 여기도 아까 2층 아니었나? 저기 몇 층이야? 2층. <laughs> 아유, 아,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여기도 몇 층이야? 여기도 2층. 아, 지금 내가 층수를 그냥 섞어놔서 이렇게 된 건가? 아, 어쨌든 지금 웬만한 책은 다 읽어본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물어볼까요? 뭔가 궁금한 게 생기면 책한테 물어보라고? 아니, 물어보려고 했는데 책이 대답을 안 해주는데? 아, 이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까만 베이지색 액체야. 이거 잉크인가? 자, 이건 뭐 잉크인 것 같단 것 같고. 자, 이거 아까 그 지하 2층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뭔가 지하 2층을 내가 만들어야 되나? 자, 여기가 1층이면은 자, 한 요쯤으로 해놓고, 자, 요런 식으로 하면 지하 2층 아니야? 자, 여기 몇 층이야? 1층. 됐다, 됐다. 자, 이렇게 하면 밑으로 내려왔고요. 자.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가는데, 아, 여긴 내려가는 길이 없어. 그러면 요거를 다시 요런 식으로. 아, 그치. 오케이, 오케이. 완벽합니다. 잠깐만. 완벽하지 않나? 아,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laughs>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이거 다 해결 방법이 있을 겁니다. 얘가 이쪽이고 얘가 이쪽인가? 아, 뭔가 큰일 난 것 같은데 지금 나 여기 영원히 갇혀버린 것 같은데? 아, 뭔가 이 지도를 또 어떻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어? 뭐지? 잠깐만. 에? 뭔가 소리가 들렸는데? 이 밖으로 나가야 되나? 밖으로! 잠깐만! 여기 신발 있다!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나는 띠롱 하는 소리만 나길래 뭔가가 잘못됐나 하면서 주변을 두리번두리번 했는데 마법 신발이 뿅 하고 나왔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2번 지하실인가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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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어떻게 되는지 대충 알아들었다. 근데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다시 이거 밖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laughs> 마법 신발 얻었는데 뭐 어떻게 해요? <laughs> 이대로 그냥 가지고 다니면 되는 건가요? 잠깐만, 이렇게 해서 밖으로 나가볼까? 안녕하세요. 자, 오 하면서 지금 뭐라고 하고 계시긴 한데.
멋진 신발이구나. 처음 왔을 땐 멋진 신발이구나. 처음 왔을 땐 몰라봤어. 어디로든 널 데려가 줄 수 있는 것 같구나. 아, 이게 끝이야? 아니, 뭐 이 신발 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여기를 떠나도 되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그 사막의 이야기에 우리 할머니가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막층에 가면 뭔가 우리 할머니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자, 근데 제가 지금 층수를 다 바꿔놔갖고 <laughs> 사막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선 층을 이런 식으로 바꿔봤고요. 여기가 사막층이거든요. 잠깐만. 뭔가 나 묘하게 빨라진 것 같은데? 빠르다, 빠르다! 아, 이게 바로 마법 신발의 힘인가 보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사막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읽어볼 건데, 어디 보자. 이게 우리 할머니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우리 할머니 얘기가 있기는 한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 뭐 이 다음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laughs> 이 게임은 다 좋은데 이런 결정적인 부분에서 너무 불친절해. 근데 여기 나온 NPC들은 또 말이 너무 많아. <laughs> 아니, 뭔가 <laughs> 말이 많아야 될 곳에서는 오히려 말이 없고 말이 없어도 되는 곳에서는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려, 사람이. 아, 잠깐만요. 이거는 주변을 조금 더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이 도서관에서 영원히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진짜 작은 지도 제작... 이야기가 바뀌었다! 멋진 새 신발을 얻자 작은 지도 제작자는 자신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니, 무슨 소리야. 여기서 한참을 헤맸는데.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여기에 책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소녀는 강을 건너 사막으로 가기 위해 밖으로 나가야 했다. 자신의 할머니가 기다리고 있으리라 믿는 곳으로. 아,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야 되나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책의 말을 따라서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조종당하는 것 같기도 한데, 강으로 가라고 했지. 여기가 강인데. 자, 강. 초원으로 가는 길. 아, 초원을 지나가지고 이제 가면 되는 건가? 오! 다시 초원으로 돌아왔어요. 잘 돌아왔었구나. 너가 사라졌을 때 모두 걱정했었다고. 유령 백합에 무슨 일이 생긴지 봤어? 못 봤어요. 아, 그래, 그렇구나. 몽카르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슬퍼할 텐데 아직도 희망을 붙잡고 있거든. 아니, 사람이 떠내려갔는데 지금 유령 백합보다 저를 걱정해야죠. 아, 그 몽카르라는 아저씨 완전 짜증나네. 그래도 모두들 너가 돌아온 걸 알면 반가워할 거야. 그런데 너의 눈을 봐서 알게 된 건데 말이야. 지금 일종의 비밀 임무 같은 걸 수행 중인 거야? 에? 그런 건 없는데? 글쩍글쩍. <laughs> 모래투성이인 곳을 찾고 있다고? 그런 장소는 잘 모르는데. 하지만 양치기 모가 가끔 모래로 뒤덮인 집으로 돌아간다고 들었어. 양치기 모? 아, 모한테 물어보면 좋으려나? 잠깐만, 이 앞길 없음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우선 그러면 모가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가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있다, 모. 아, 근데 내가 또 이거 난리 쳐놔갖고 이 밑으로 못 가잖아. 잠깐만요. 이거 또 방법이 있을 겁니다. 자, 됐다, 됐다. 자, 이렇게 지도를 대충 연결을 해줬고요. 여기 선생님 지나가지고 모한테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모, 너 여기 있니? 또 자고 있니? 좀 일어나 줄래? 저기? 일어났다. 와! 내 양! 내 양 못 봤어? 아니, 지금 주변에 다들 있지 않니? 양은 다 여기 있잖아. 왜 날 깨운 거야? 아, 왜 깨웠냐면은 너 혹시 사막에 가는 길 알고 있어? 모래는 어디서 찾냐고? 아빠한테 말하지 마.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가끔 깨어나면 모래투성이긴 해. 에? 어쩌면 내가 자고 있을 때 보여줄 수 있을지도 몰라. 지금은 완전히 잠에서 깨긴 했지만 그래도 어딘가에서 날 골아떨어지게 할 수 있는 식물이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식물 전문가가 아니라서. 아, 얘가 뭔가 잠을 잘 때마다 <laughs> 사막에 다녀오나 봐요? 아, 뭔가 몽유병 같은 게 있는 건가? 너무 정신이 말짱하다고. 알았어, 알았어. 내가 뭐 너를 재울 수 있는 식물 같은 거 찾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아, 나 거참. 이거 그러면은 이 모의 아버지한테 한번 가서 물어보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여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아, 신발 말고요. 저 그 뭐냐, 그 혹시 밤에 잘 자게 해줄 수 있는 식물이 뭐가 있죠? 경쟁이 아니야. 모두 말해도 돼. 아이들이 각기 뭔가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 자, 식물을 채취하면 솥에 넣도록 하라고? 자, 좋아. 뭔가 지금 솥 같은 걸 준 것 같고요. 자, 잠깐만. 나야! 꾸벅 데이지. 이 데이지는 천천히 끄덕이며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들어. 원형 길가 주변에서 많이 난다고? 오케이. 수면줄기. 이거는 얘도 졸리게 만들고. 뭐라고? 어디서 자란다고? 투야 아줌마가 돌보고 있는 그런 식물 주변에서 많이 자란다고? 오케이, 오케이. 속삭임 풀. 바람이 그 풀을 스쳐 지나가면은 퓨 하는 소리가 나고 강 입구 근처에 속삭임 풀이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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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식물을 찾기 위해서 또 지도를 움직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잠깐만! 요렇게 지금 길들을 붙이니까 노란 풀이 가득 자라있는 땅이 생겼거든요? 자, 여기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죠, 왠지? 이건가? 저 좋아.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풀 하나 얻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되고요. 원형 길이라고 했지. 이 길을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는 건가? 자, 우선 동그란 길을 만들려면 동그란 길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될 것 같고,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자, 좋아요. 지금 동그란 길도 하나 만들었죠? 자, 어디지? 아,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 거구나. 자, 이쪽 끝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자, 여기 있나? 자, 이쪽이 동그란 길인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다! 자, 좋아. 이게 꾸벅 데이지인지 뭔지 하는 풀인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가 무슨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 있다고 했죠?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 우선 강은 여기 있고, 바다를 어떻게 하면 이어줄 수 있을까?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하면 안 이어지는데? 잠깐만, 잠깐만요.
강이 여기 있고 바다를 이쪽 밑에다가 붙여줄까? 이 위에다 한번 붙여볼까? 됐다 됐다! 자, 좋아. 요렇게 하면은 지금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으로 갈 수 있거든요. 자, 요렇게 지도까지 옮겨가지고 텔레포트 해주고요. 여기 어딘가에 이거다! 자, 그리고 이거 풀 이름이 기억 안 나긴 한데 어쨌든 세 가지의 식물을 다 얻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잠이 잘 오게 하는 식물들 조합은 다 찾은 거거든요. 저기 그 아저씨 있다, 아저씨. 아, 식물 덕후 아저씨 안녕하세요. 너 봤다고 말해다오 꼬마야. 유령 백합을 봤다고 말해줘. 봤는데요. 아, 근데 뭐 제가 그 씨앗을 다른 분한테 주긴 해갖고 뭐 어쩔 수 없어요. 안돼! 미안하구나. 그 백합이 나타났을 때 얼마나 신이 났던지. 그리고 너가 지구에 사라지자마자 난 너가 백합을 찾았다고 생각해서 뭐 다시 자라긴 하겠지, 언젠가는. 아, 근데 지금 사람이 떠내려갔는데 지금 사람이 떠내려간 것보다 유령 백합 생각만 하고 계셨던 건가요? 이 아저씨, 아, 언젠간 복수해주고 말겠어. 그리고 이제 그 가마솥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건가? 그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볼까? 안녕하세요. 자, 아, 이거 별 얘기 안 해주시네. 그러면은 이제 가마솥이 있는 곳, 아마 이 오두막이었던 것 같은데. 자, 기다려봐요. 자, 우선 오두막 두 개를 이렇게 가까운 곳에 붙여줬고요. 자, 이 오두막 안으로 들어가면 가마솥이 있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거든요. 아, 이건가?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부글거리는 양배추 수프가 담긴 솥. 아, 여기에 넣으면 안 되는 건가? 아, 잠깐만. 어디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지? 아, 나 이 오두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오두막이 아니었네. 아, 가마솥이라 가마솥. 가마솥을 내가 어디서 봤더라? 얘한테 물어볼까? 너무 정신이 말짱해! 꽃, 나와 양들을 위한 꽃이야? 하품. 아, 정말 고마워. 아, 그건 아니긴 한데 나 너 우선 주변에다가 이렇게 놔둬볼게. 자, 좋아. 점점 졸려지는 것 같아. 그래도 효과가 있는 것 같죠? 자, <laughs> 아니 바로 이렇게 잠들어 버린다고? 간다 간다 간다. 에? 뭐야, 진짜 <laughs> 잠에 들어서 사막까지 와버렸잖아. 야, 너 대단하다. 차 한 잔 더 할래 페넬로페? 하면서 계속 자고 있죠? 자, 어쨌든 저는 이제 사막 입구 쪽으로 온 것 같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와, 여기 뭐야? <laughs> 저 진짜 사막으로 와버렸거든요? 여기 우리 할머니가 있는 건가? 아야, 이건 나쁜 생각이었어. 아, 선인장에 손가락을 대어버린 거구나. 잠깐만, 지도를 조금 보자. 아, 지금 아주 광활해 보이는 사막이 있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지도 조각, 오케이. 아, 오랜만에 이렇게 새로운 지도 조각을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숨. 언제 이렇게 늙어버린 거지? 정신은 저 선인장 가시처럼 날카로운데 몸은 마치 고대 사원처럼 낡아버렸구나. 모래와 해골뿐이야. 젊을 때 즐기려무나 꼬마야. 아, 알겠습니다. 아, 아름답지 않니? 우리의 이 황금빛 사막 말이다.
아, 근데 저 이제 가보면 안 될까요? 모르는 할머니가 갑자기 나를 붙잡고 추억 얘기를 하고 있어. 라떼는 얘기가 끝나지가 않네. 아, 알겠다니까요. 아, 잠깐만. 지금 오아시스를 찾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 휴, 아주 삐쩍 말랐구나, 어린 자매야. 너에게 줄 게 있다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아니, 갑자기 보자마자 <laughs> 얼평이라니? <laughs> 이런 무례한 사람을 다 봤나? <laughs> 마지막 선인장이 바닥나버려서 누아 할머니가 입을 게 없다고 걱정하시더라고. 입을 게 없다고? 난 괜찮아. 네네, 그러시겠죠. 우린 간신히 모래폭풍이 일기 전 여기에 야영지를 세우는데 성공했어. 남은 우리 사람들은 서쪽으로 향했다고? 노란 사막을 넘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사막을 잘 아니? 아니요, 잘 모르긴 하는데 여기 우리 할머니가 있다고 해서요. 노란 사막을 조심해. 계속해서 변화하거든. 그리고 너의 주변이 지형이 순식간에 바뀌어버리지. 우리 주변에 있는 하얀 사막은 얌전해. 언제든 여기로 돌아올 수 있어. 아, 그렇군요. 꿀팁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낙타도 있어. 우리 낙타는 정말이지 튼튼한 녀석이야. 낙타는 몸속에 물을 보관하지. 정말 똑똑하다니까 하면서 지금 갑자기 뭔가 <laughs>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구나. 낙타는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가 노란 사막 어쩌고저쩌고 하던 곳인가? 별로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는데 아까 전에 또 새로운 지도 조각을 찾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지금 이게 바로 그 노란 사막의 조각들인 것 같거든요. 요거를 대충 요렇게 붙여가지고 한번 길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와, 바람 장난 아니야. 오, 오, 오호. 야, 이거 바람이 너무 세갖고 잘 앞으로 가기가 너무 힘든데? 잠깐만, 반대로 다시 가볼게요. 요쪽 사막엔 별게 없는 것 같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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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 이거 마법 신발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이 사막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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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그 뭐지? 그 참나무 숲에서처럼 뭔가 그 노랫소리나 바람을 거슬러서 가야 되는 건가? 잠깐만. 자, 요렇게 갔어. 여기까지 맞는 것 같고. 자, 근데 이제 사막이 그럼 부족하니까 또 사막을 요렇게 이어줘야겠죠? 자, 요렇게 한다면 어떨까? 아! 맞네! 맞는 길로 가면 요렇게 이렇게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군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우선은 하나 맞았고. 뭐야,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유, 아, 큰일 났네. 아, 잠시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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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게 어느 방향인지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느 방향인지도 완전 찍어야 돼갖고 조금 너무하네. 아, 잠깐만. 이쪽 아닌 것 같고. 이쪽인가, 이쪽? 이쪽도 아니야. 그렇다는 얘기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요걸 이쪽으로 이어줄게요. 자, 이거를 이쪽으로 이어. 자, 그렇게 하면 왠지 맞을 것 같은데? 자, 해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자, 그 다음에 또 요거를 옮겨야 되는데 이게 노란 사막 칸이 조금 부족하니까 옆에 있는 것도 좀 끌어올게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뭔가 지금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들었죠?
자, 그러면 이 위로 한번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이거를 이쪽으로 다시 옮겨보자. 저 이렇게 하면 뭔가 되지 않으려나? 맞았다, 맞았다. 저 지금 맞게 가고 있는 건지 <laughs> 아닌지 살짝 헷갈리긴 하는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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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왠지 여기에 또 붙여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고요. 자, 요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맞았어, 맞았어. 아니, 이렇게 하면은 <laughs> 영원히 계속 여기 <laughs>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큰일 났네. 우선은 그 서쪽에 있는 그 사람들을 찾으러 계속 이동하는 건가 봐. 자, 이렇게 해서 또 옮겨주고요. 자, 좋아. 뭔가 노래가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 그렇다는 얘기는 거의 다 도착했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쭉 건너서 끝으로 가면, 지도 조각! 오케이! 두 개의 새로운 지도 조각을 찾았고요. 근데 서쪽으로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서쪽으로 한 번 더 가볼까요? 뭐야. 아, 이제 더 이상 노랫소리가 안 들리네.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요 새로운 지도 조각을 이용해야 된다는 뜻인 것 같죠? 자, 우선은 노란 사막을 요렇게 붙여주고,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지도 조각 요거 두 개를 요렇게 해줄까? 잠깐만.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거 요거는 어디다 붙여야 되냐? 아, 여기 붙일 수 있겠다. 자, 요렇게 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가기 편하게 지도를 요런 식으로 붙여줬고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칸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지도 조각이 있을지 모르니까. 어디 보자. 없는 것 같죠? 그러면은 요쪽 지나가지고 여기 옆에 있는 새로운 오두막. 여긴 또 어딜까? 저 안녕하세요. 여기 누구 있나요? 여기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는데? 잘 감겨져 있는 상자야. 위에 숫자가 몇 개 새겨져 있어. 90, 어? <laughs> 이게 뭐지? 글쩍글쩍글쩍. 나 바본가? 오랫동안 버려진 텐트, 정갈을 조심하자. 아, 이건 그냥 버려진 텐트인가? 잠깐만, 여기 또 뭐가 있네? 표지판. 노란 사막 위에 발자국을 따라가. 발자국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대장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니, <laughs> 겨우겨우 새로운 지도 조각 찾았더니 다시 노란 사막으로 돌아가라고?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우선은 여기서 가기 귀찮으니까, 자, 텔레포트. 잠깐만. 뭐야? 이거 뭔가 돌아갈 때마다 뭔가 효과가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지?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저 진짜 천재 아닙니까? 이게 그 각도네, 각도. 이 각도대로 이 금고에 이 문을 돌리면은 문이 열리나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메모를 조금 해둘게요. 오케이. 메모 끝났고, 이제 요걸 한번 돌려볼 건데, 잠깐만. 우선 90도면 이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0도. 180도면은 요렇게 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270도. 하나, 둘, 셋. 이게 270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시 반대로. 그 다음에 다시 90도면 한 번. 이거 맞나? 우선 이거 같긴 한데? 잘 잠겨져 있는 상자야. 여전히 똑같은 것 같죠? 아, 잠깐, 잠깐. 내가 뭔가 잘못했나봐. 잠깐만요. 우선은 90도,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0도. 자, 180도. 자, 그 다음에 270도. 자, 그 다음에 다시 반대로. 그 다음에 다시 90도. 됐다! 오케이! 열린 것 같아! 자, 오! 이게 뭐지? 빛나는 보물로 가득한 호화스러운 상자야. 이게 이제 다 내 거야? 동전 하나만 가져가도 모르겠지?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카토야, 여기 있는 거 다 쓸어 가야지. <laughs> 아, 카토는 너무 착해. <laughs> 아, 카토는 여기 있는 보물을 다 가져가지 않고 그냥 한 알만 딱 챙겼네요. 아, 나도 <laughs> 카토처럼 살아야 되는데 나는 너무 욕망이 항아리라서 이거 지금 여기 가방 안에 다 까득까득 채워 넣어갈 뻔했죠. 아, <laughs> 자, 목마를 땐 보물도 다 소용없지. 아, 너 말이 맞다, 카토야. 자, 근데 이거 금고는 금고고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